낙찰자가 보증금의 부족분을 인수한다는 것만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임차인이 있는 지분경매는 하면 안 되는 걸까요?
빠르게 핵심만 듣다 보면 늘어나는 경매 지식, 재보경. 자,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묻는 질문 중에서 지분경매에 관련한 것 한번 다뤄볼게요. 지분경매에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배당 신청까지 했다면 임차인의 보증금은 어떻게 될까요? 먼저 지분경매란 간단하게 말해서 이 인 이상의 소유자가 있는 물건 중에서 특정인의 지분만 매각되는 경매를 이야기합니다. 최근에 발견한 사건 중에서도 비슷한 것이 있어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마포구 창천동에 있는 아파트 경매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지분 매각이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사건입니다. 감정가는 약 사억 오천 정도 되고요. 면적은 아홉 평 정도 됩니다. 물론 이게 지분 경매라서 조금 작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건물 현황을 보면 전체 면적은 오십구 제곱미터, 그러니까 열여덟 평이죠. 그 중에서 정확히 절반인 아홉 평만 진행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약 사억 오천이었는데 비교를 위해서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시세를 한번 봤는데 매물 가격이 최소 구억 팔천만 원에서 최대 십억 오천만 원 정도까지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면 감정가 사억 오천은 어느 정도는 적정한 수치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것은 임차인인데 현재 임차인이 전입과 확정일자까지 받아놓아서 대항력을 갖추고 있고요. 동시에 배당 요구 종기일 내에 배당 신청까지 마쳤습니다. 이 부분을 간과하기 쉬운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임차인이 배당 신청을 했다면 낙찰 금액이 얼마인지 그리고 배당 순위에 따라서 이 보증금 부분이 해결이 되겠지만 임차인이 만약에 배당 신청을 하지 않았다라면 대항력 임차인으로 잔존하기 때문에 굉장히 유의하셔야 됩니다. 자, 이런 사건일 경우에 만약 임차인이 이 보증금 전액을 배당받지 못하게 된다면 남은 보증금은 누가 부담을 해야 될까요? 정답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낙찰자입니다. 낙찰자는 배당받지 못한 보증금의 차액을 전부 인수할 의무가 있습니다. 자, 이 사건으로 예를 들면 삼억 원 정도의 낙찰을 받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임차인이 배당받아야 될 금액은 삼억이지만 각종 배당 순위에 밀려서 만약 이억 오천만 원 정도만 배당을 받는다면 남은 오천만 원은 낙찰자가 부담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이유를 말하자면 법에서 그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이 임차인의 보증금은 불가분 채권에 해당돼서 그런 건데 이건 뭐 법조인이 되시려는 것이 아니면 굳이 알 필요는 없고요. 낙찰자가 보증금의 부족분을 인수한다는 것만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임차인이 있는 지분경매는 하면 안 되는 걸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사건의 사례에 따라 매번 다른 분석이 나올 건데 이 사건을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요. 이 아파트의 소유자는 부부라고 가정을 해보고 낙찰자가 있다라고 가정해보죠. 이 임차인의 보증금을 수취한 것은 소유자인 부부 두 명입니다. 일 대일 비율로 주택을 소유하고 있으니까 임차인의 보증금에 대한 책임도 일 대일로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원래 임차인의 보증금은 원래 소유주였던 부부가 책임을 지어야 합니다. 하지만 경매로 매각이 되다 보니까 임차인의 보증금을 낙찰자가 떠안게 된 거죠.
여러분이 낙찰자라면 억울할 수 있겠죠. 당장에는 그럴 수 있지만 지분경매의 특성을 잘 살리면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보증금을 돌려줄 의무가 있는 원래 소유주 중 한 명에게 낙찰자는 구상권을 청구를 할 수 있어요. 그런 거죠. 당신이 돌려줘야 할 보증금을 내가 먼저 지급해줬으니까 나한테 이자까지 쳐서 갚아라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낙찰자는 돈을 받을 수 있는 채권자의 신분이 되고요. 남은 소유주 중 한 명인 지분권자는 채무자가 됩니다. 낙찰자이자 채권자는 추심을 위해서 또 다시 지분경매를 신청할 수 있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남은 지분까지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는 거죠. 보통 이런 지분경매라고 하게 되면 취득한 뒤에 남은 지분권자와 뭐 협의를 해라, 매각 혹은 매수를 해라 이렇게 뭐 조언을 하긴 합니다만 실제 상황에서는 그렇게 쉽게 있는 경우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분경매는 지금 예시를 드린 것처럼 시간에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저렴하게 단계별로 매수할 수 있는 사건이라고 생각하는 게 탈이 없어요. 지분경매의 특성상 대출이 어렵기 때문에 평균보다는 그래도 낮은 경쟁률로 취득할 수 있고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라는 권리도 있으니까 계획만 잘 잡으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단점도 있죠. 일반적인 경매보다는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각각의 지분을 경매를 통해서 취득을 해야 되다 보니까 총 기간으로 보면 약 두 배 정도 걸린다고 볼 수 있어요. 자, 한 줄 요약할게요. 지분경매는 투자금의 부담, 시간의 부담이 단점이지만 이득은 충분히 있는 경매입니다.
최대한 쉽고 빠르게 제대로 짚어보는 경매. 재보경.